해라. 이렇게 해버리는 거는 약간 아이한테 그러니까 포기가 빠르다, 뭐 포기가 쉽다라는 거를 어릴 때부터 경험으로서 <laughs> 학습하게 하게 되는 게 아닐까. 우리 학생과 잘 헤어지는 법.
방법?
아, 저는 사실 이런 거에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이게 상처를 받으면 안 되는데 자꾸 상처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사랑과 관심을 다 쏟아서 너무 예뻐했던 친구였는데 이제 뭐 중학생이 돼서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관둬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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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사실 그냥 그 월 초가 됐을 때 학부모님 카톡 연락 한번 딱 받고 그 뒤로 저는 그 아이를 만나지 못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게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죠.
사실 미리 알았으면 마지막에 그동안 너무 열심히 해왔고 너를 만나서 나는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또 뭔가 언제든지 나를 보러 놀러 와도 좋고 피아노 치고 싶을 때 와도 좋고 뭐 이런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갖지 못해서 그 학부모님과 이제 계속 소통을 하면서 지냈던 세월도 있는데 <laughs> 이게 나만 이렇게 쏟은 건가?
저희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음,
라는 이런 현타가 좀 오면서 내가 이 학생과 학부모와 나와의 관계를 어느 정도 선을 지켜야 되는지까지도 너무 회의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상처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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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아예 연락이 없이 <laughs> 잠수라고 하죠.
진짜 잠수 이별이야 뭐야 이거.
잠수 이별을 갑자기 그냥 강제 이별 당한 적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하루 전에 말씀을 하시면서 책을 같이 보내주세요.
어. 이별. 어, 어. 그치. 책 같이 보내주세요. 어.
어머님, 왜 그러시지?
갑자기 정말 예상치 못하게 띠링.
어, 물론 저희 학원에 같이 오래 다니면 좋겠지만 저도 이제 좋은 이별을 하고자를 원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그냥 책 보내주시고 오늘 좀 힘들어서 이제 조금 그럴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laughs> 너무 당황스럽고 저도 사람인지라 상처를 받고 이거 왜 그러시지?
어. 음. 상처를 받죠.
약간 나름대로의 생각도 막 해보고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의 성향 따라 아이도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미리 알려주시긴 하는데 사실 저희가 학교 선생님을 1년에 한 번씩 바뀌지만 저희는 정말 오랜 기간
음,
맞아.
아이들을 가르치고 얘가 6살에 왔는데 얘가 6학년이 되는 것도 보고 얘가 대학교
4년 이상 계속 한 번 만나는. 맞아. 맞아.
음.
입학하는 것까지 저는 봤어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헤어지는 건 잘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
어느 인간관계든지
응.
아름다운 이별.
응.
세상은 좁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
음,
응.
모르고 특히나 한 공간이잖아, 한 동네잖아요.
응.
그쵸.
슈퍼에서 마주칠 수도 있고, 네, 이렇기
응, 맞아.
음,
때문에 헤어질 때는 그냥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음.
이러고 미리 한 주 전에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아이들이랑 이제 이별할
음, 음,
그치.
준비도, 네, 마음의 준비도 하고,
마지막 인사를, 어.
음,
이제 마지막 인사도 하고, 선생님은 너를 언제나 사랑했고, 정말
음,
어, 맞아.
응원했고,
어.
음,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거야.
어.
피아노 치고 싶거나 보고 싶으면 놀러와.
음. 어, 그니까.
근데 저도 얘를 4, 5년씩 봤기 때문에 보고 싶어요.
어. 어.
음.
카톡으로 어머님 사진들 바뀌는 거 가끔 보면서 얘가 이렇게 많이 컸구나.
그래, 맞아. 맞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게 다 그렇구나.
내 사랑둥이가 이렇게 컸어.
<laughs> 어, 어,
이러면서 지나갈 때도 어머 안녕 막 이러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아이들한테 정말 특별하게 진심으로 정말 사랑을 쏟아부어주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이모보다 더 많이 만나는 게 저희예요.
음. 진심을, 그치, 어. 맞아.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아름답게 정말 잘 헤어지고 아이에게도 이게 좋은 교육 방법이라고 저는
<laughs> 그쵸, 맞아. 어,
맞아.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아름답게
진짜.
응, 맞아.
어,
아이랑 네, 뭐 잘 응원해 이렇게
응.
어,
헤어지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불편한 얘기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솔직하게 뭐 이런 사정이 있어서 피아노 교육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고 그동안 지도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쵸. 음,
맞아. 그 말 한마디면
아이랑 같이 진짜 그냥
음,
돼요.
이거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좀 잠수 이별이라던가 정말 잘 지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헤어짐 통보를 받는
음, 음, 음.
그럼 진짜 상처받을 것 같다.
그냥 이제 학부모님 입장에서도 이제 좀 미안하고 죄송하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래도 저희에게 미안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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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되니
그동안 맡겨주신 것만으로도
해도
네,
저희는 충분히 감사하고
감사. 그쵸. 어.
감사하거든요.
아이랑 함께 할 수 있었던 시간만으로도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기 때문에.
네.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좋은 이별을 할 수 있도록 끝까지 아름다운 이별을 할 수 있도록 <laughs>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이별. 음, 음, 음.
네.
각자 이제 끝에 그만두게 될 때 선생님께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보통 그만둔다고 연락을 어떻게 받으세요?
우리 아이가 이렇게 시간적인 여유가 없고 이제 공부를 많이 하게 됐다. 그동안 감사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시죠.
카톡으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고.
보통 요즘에는 카톡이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좋은 기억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가 저도 같은 상황이에요. 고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돼서 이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학원 스케줄상 피아노를 배우기가 어려워져서 피아노를 이제 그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미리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아이와 충분히 이별의 준비 기간을 거치고 네, 아이 레슨도 마무리를 잘 하고 인사도 잘 하고 앞으로도 뭘 하든지 잘 하기를 응원을 해주고 선생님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놀러와 라고 얘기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아이가 어머니랑 같이 인사를 하러 오셨어요. 저한테 미리 말씀을 주시고 어머니가 아이 옆에 이렇게 딱 세워두시고 저한테 같이 인사를 하러 오셨는데 그 장면이 저는 아직까지도 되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감동적일 것 같아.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하고 아이를 이때까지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아이랑 같이 인사를 하시는데 그 아이는 저희 학원 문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도 빼끔빼끔 쳐다보기도 하고 손을 흔들고 가기도 하고 인사를 하기도 하고 마주칠 때마다 반갑게 인사를 하거든요.
감사.
이렇게 좋은 기억이 있는 반면 요즘에는 이제 인사가 일방적이거나 통보로 연락을 받거나 아니면 연락을 받지 못할 때도 있다거나
음,
아, 잠수 이별.
그런 경우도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조금 지치는 때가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래서 아이와 잘 이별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는 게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피아노를 그만두는 게 나쁜 거는 아니거든요.
네.
아이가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흘러가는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인데
끝맺음을 이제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그쵸. 그 부모님께서 그거를 잘 해주시지 못하면 아이가 괜히 내가 뭔가 잘못을 한 것처럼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주인된 것 같아.
뭐 동네에서 마주치는 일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리고 학원 옆에 학원을 다니면서 저랑 부딪히는 일도 많고 그러는데 반갑게 인사를 하고 예전에 우리 피아노 선생님 이렇게 좋은 기억만 남고 지금은 배우지 못하더라도 예전에 우리 선생님 이렇게 인사만 하더라도 저는 충분한데 막 깜짝 놀래고
음, 음,
어,
저를 만나면 뭔가 숨어야 될 것 같고 그런
어, 수많은.
피해 다니고,
학생들이 가끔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맞아.
인사를 잘 못하고 끝난 경우에.
맞아.
그래서 저는 꼭 인사할 시간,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을 갖도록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이와 충분히 인사를 하고 그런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
맞아요. 그냥 말씀만 뭐 이때까지 지도해 주셔서 뭐 감사하다는 말로도 충분하지만 저도 좋은 기억으로는 이제 아이가 마지막 날이었어요. 근데 아이가 저희 엄마가 이제 조금 있다가 오셔서 선생님 뭐 드린대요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정리를 다 해줬어요. 가방 정리하고 이렇게 문을 열어드렸더니 어머님께서 마카롱이랑 편지랑 아이가 쓴 편지랑 같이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는데 그때는 정말 코끝이 찡하고 약간
찡!
전 진짜 울어요.
맞아.
진짜 눈물 나요, 저는.
맞아.
맞아요. 그 친구는 정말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아유.
이렇게 저희도 같은 인간적인 면에서 보셨을 때 관계에서도 끝맺음은 그냥 알려주시고
맞아.
그쵸. 미리
아이와 이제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아이와 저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좋게 잘 헤어진 학생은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카드를 쓰고 저를 주겠다고 학원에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진짜 울었어요, 저는.
지금도 <laughs> 눈물이 나려고.
<laughs> 저는 그런 게 너무 감동이고 되게 사소한 거지만 되게 작은 거에 감동받는 만큼 인사를 못하고 헤어지면 거기서 상처도
아, 맞아요. 음. 음.
상처도 많이 받아.
너무 커요.
맞아요.
맞아.
진짜 아이와 꼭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게 아이한테도 굉장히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교육이, 그치.
중요한 교육이에요, 정말.
네.